담장너머교회 저녁사경회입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십일 장입니다. 제목은 절망스러운 사람의 본성과 소망을 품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 사람의 본성, 하나님의 은혜, 이렇게 잡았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을 읽고 이 강의를 들으시기를 권합니다. 질문 일 번. 사람들이 벽돌과 역청으로 성읍과 탑을 건설한 장소는 어디인가요? 십 장에서는 노아의 아들들, 세 아들이죠. 셈, 함, 야벳, 세 아들들이 어, 번성하고 또 충만해지는 이야기, 여기저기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해진 이야기를 다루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나름대로 희망이 있었다고 했죠. 하나님의 명령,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는 그 명령이 성취되는 장면으로 끝이 났기 때문에 뭔가 희망적으로 인류의 소망을 갖고 무엇인가 잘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로 끝이 났습니다. 근데 십일 장에서는 전혀 다른 이야기, 전혀 다른 분위기로 역전이 되는데요. 사람들이 이동을 하다가 어떻게 합니까? 성읍과 탑을 쌓기 시작해요. 벽돌과 역청으로 성읍을 만들고 탑을 쌓기 시작합니다. 장소가 어디냐면 동방으로 가다가 만난 시날 평지라고 해요. 동방은 이미 몇 번 말씀을 드린 것처럼 빛과 생명을 뜻한다고 했죠. 왜 그렇습니까? 해가 뜨는 곳이잖아요. 해가 뜨는 곳이기 때문에 빛이 있고 또 태양을 통해서 생명이 충만해지기에 성경 문학에서, 사실 성경 문학만이 아니라 고대 문학에서는 동쪽 혹은 동방을 빛과 생명의 상징이 있는 장소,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사람들이 빛과 생명을 쫓아서 동쪽으로 이동을 하다가 시날이라는 아주 넓은 평지를 만났고 거기에 도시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냥 도시를 만든 게 아니라 탑을 아주 높게 쌓죠. 자, 여기서 우리가 또 주목할 점은 이겁니다. 거류했다는 거예요. 어, 이거는 십 장의 분위기를 바로 역전시키는 효과가 있었는데 십 장은 어떠했다고 그랬죠? 말씀대로 생육하고 또 번성하고 충만한 이야기가 가득했다 그랬어요. 근데 십일 장으로 넘어오자마자 어떻습니까? 이제 더 이상 땅에 충만하라는 그 말씀을 쫓지 않고 머물러 버렸어요. 땅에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는 행동을 한 겁니다. 신학적 반대를 이런 방식으로 표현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십일 장 전체가 뭔가 불안한 분위기로 출발을 하게 되네요. 질문 이 번. 그 성읍과 탑을 건설한 목적이 더욱더 불안한데요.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 성읍과 탑을 쌓으면서 우리가 하늘에 닿게 하자. 우리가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두 가지 정도 주목해서 볼 게 있는데, 사실 사람은 누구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창조되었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지음을 받았어요. 그것이 사람의 목적, 인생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성읍과 탑을 건설하려고 했던 사람들은 목적이 어디 있었어요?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자기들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자기들의 이름을 온 세상 가운데, 모든 사람들 가운데 높이기 위해서 성읍과 탑을 높이 건설하고자 했던 것이죠. 성취를 통해서, 어떤 자신이 열심히 일한 어떤 성취를 통해서 인생의 의미를 추적을 해보려고 한 거죠. 인생의 의미, 인생의 목적, 인생의 가치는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에 있는데 어떻게 한 겁니까? 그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네들의 이름을 높여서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찾으려고 한 거죠. 자, 두 번째 목적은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홍수 심판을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홍수 심판. 하나님께 도전하는 목적 중에 하나가 하늘에 닿을 만큼 높은 탑을 쌓아서 설령 홍수로 다시 심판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절대로 흩어지지 말자. 여기에서 우리가 살아가자. 이런 목적을 갖고 했던 겁니다. 자, 이거는 스스로 구원을 하고자 했던 아담의 반역과 같아요. 아담은 하나님을, 하나님께 독립해서 스스로 자율권을 획득하고자 했죠. 그것이 죄의 출발이었어요. 그리고 가인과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형벌을 주시는데 네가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했는데 가인이 어땠습니까? 정착을 하고 도성을 만들었죠. 성을 쌓았습니다. 똑같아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후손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했는데 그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어떻게 한 겁니까? 스스로 결정을 했고요. 스스로 구원을 추구했어요. 이것이 십일 장에서 나타난 사람들의 절망스러운 본성이에요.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 더 정확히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없는 세상에서 스스로의 이름을 높이고 스스로의 구원을 내가 만들어내겠다. 이것이 십일 장의 신학적 주제입니다. 삼 번. 하나님은 그 일을 어떻게 막으셨습니까? 두 가지 행동이 나오는데 첫째는 내려오셨어요. 성경의 표현에 의하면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다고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내려오셨을 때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긍정적으로는 하나님의 내려오심은 교제예요. 하나님께서 사람들 가운데 내려오셔서 사람들 속에서 사람들과 교제를 하시는 거죠. 이게 이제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내려오심의 절정이 예수 그리스도죠. 부정적인 의미는 뭘까요? 하나님이 내려오시면 뭐가 있을까요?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사람들의 죄악들을 판단하시고 그 판단을 기초로 해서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표현했습니다. 법적 판단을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조사하신 거예요. 이들이 도대체 왜 이 짓을 하고 있는가 조사하셨고, 그리고 어떻게 하신 겁니까? 심판을 또 결정을 하신 거죠. 어, 이거는 마치 하나님께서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 에덴이라는 동산으로 찾아오셔서 그들과 대화를 통해서 이 모든 법적인 부분들을 조사하시고 판단하신 것과 같은 것이죠. 그리고 심판을 하시는데 그 심판의 주요 내용이 뭡니까? 언어를 혼잡하게 하세요. 그들은 어, 하나의 언어를 갖고 서로 소통하면서 사실은 그 언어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서로 서로 사랑을 했어야 되는데 어떻게 했죠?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언어를 갖고 하나님께 도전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언어를 심판하셔서 혼잡케 하셨습니다. 서로 소통이 되지 않게 하신 거죠. 하나님의 심판, 언어의 혼잡, 사람들의 분리. 이 역시도 에덴 동산에서 일어난 것과 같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에 불순종했을 때 아담과 하와 사이가 어떻게 됐습니까? 서로 분리가 되었잖아요. 죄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파괴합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를 분리시켜버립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기도 하며 동시에 사람들이 스스로 자초하는 심판이기도 하죠. 자, 질문 사 번. 그래서 이 도시의 이름이 뭐가 되냐 하면 바벨이 됩니다. 원래 바벨이라는 말의 뜻은 신들의 거처예요. 신들의 거처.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교만하고 얼마나 건방진 작명입니까? 마치 자신들이 신이 된 것처럼 높은, 높은 도성을 만들고 어마어마한 규모의 도시를 만든 후에 그 도시의 이름을 신들의 거처. 우리는 신이고 우리가 사는 곳은 바로 바벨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약간의 언어 유희가 있는데요. 비슷한 단어, 발랄이라는 단어를 선택해서 이것은 또한 혼잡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들은 신들의 거처를 만들려고 했는데 뭐가 된 겁니까? 신들의 거처가 아니라 혼란의 도시, 혼돈의 도시가 되어버린 거죠. 자, 특별히 요 내용 끝에 성경의 표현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어버리셨다. 구절에 있는 내용인데 사실 그들이 바벨을 지으려고 했던 이유는 뭐죠? 흩어짐을 면하고자 했어요. 스스로 뭔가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한번 손을 펼치시사 심판하시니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온 지면에 흩어져 버리죠. 사람들의 어리석은 행태, 사람들의 미련한 행보를 우리는 여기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 번.
오 번은 다시 족보가 나오는데요. 십 장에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이제 아브라함을 향한 족보가 나옵니다. 데라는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장면이에요. 자, 온 세상이 혼잡해졌어요. 온 세상이 바벨로 가득해졌어요. 온 세상이 하나님을 적대하고 스스로의 방법을 통해서 자기 인생을 구원하려고 애를 씁니다. 자기 스스로 의미와 가치를 생산을 해내고 있습니다. 다시 노아 때와 같은 홍수 심판이 임할 것 같은 아주 불길한, 아주 불안한 분위기야. 그런데 십일 장에서는 아주 차분하게, 굉장히 차분하게 어떤 하나의 이야기가 변두리로부터 출발을 해요. 그게 뭡니까? 아브라함을 향하는 족보 이야기예요. 어떤 의미에서는 그 거대한 도성과 비교가 되는 아주 작은 가족들의 이야기인데 바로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그와 같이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들이 기대하는 거대한 스토리가 아니라 사람들이 전혀 발견하지 못했고 사람들로부터 외면되어 있는 작은 이야기, 작은 이야기로부터 출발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작은 이야기가 결국 인류를 구원하는 거대한 드라마가 되죠. 육 번. 데라는 가족들을 데리고 갈대아인의 어딥니까? 우르를 떠나 어디를 향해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고자 했습니다. 갈대아인의 우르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이고요. 이 갈대아인은 우리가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어, 바벨론 사람들을 일컬어 갈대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중심으로 바벨론이 만들어졌기 때문이죠. 자, 어찌됐든 간에 데라, 아브라함의 아버지였던 이 데라의, 데라는 어, 갈대이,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인지 모르겠으나 데라가 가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했어요. 자, 이것도 하나의 아주 자그마한 모형이죠. 지금 우리는 이 창세기를, 창세기가 포함된 모세의 오경을 누가 읽고 있는지를 꼭 생각을 해야 되는데, 누가 읽고 있죠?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 애굽에서부터 탈출하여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보고 있는데, 이 장면은 마치 뭡니까? 자신들의 선조였던 아브라함 역시도 자기가 살던 곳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있는 사람은, 아, 우리의 선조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가나안으로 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했겠죠. 질문 칠 번.
그러던 중에 데라는 하란에 머물게 되었고 그곳에서 죽었습니다. 자, 데라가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으로 가던 중 하란에 머물게 된 이유가 뭘까요? 우르와 하란은 모두 달 숭배의 중심지였어요. 데라는 사실 달 숭배자였습니다. 우상 숭배자였어요. 그런 의미에서 데라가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갔던 것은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었던 건 아닌 거, 아닙니다. 거룩한 이유가 있었던 건 아니에요. 그저 그는 어, 가족을 이끌고 가야 될 필요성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러면서도 동시에 자신에게 익숙했던 달 숭배의 중심지 하란에 정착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렇게 달 숭배자였던 데라의 죽음으로 인해서 이제 새로운 가족 역사가 시작될 것을 기대케 하고 십일 장이 끝나게 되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십이 장에는 누가 등장을 할까요? 이제 아브라함이 등장해서 이 가족을 이끌 겁니다. 십일 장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십일 장의 주제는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의 절망스러운 본성이에요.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 모든 사람들을 다 멸하시고 노아의 가족들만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노아의 가족들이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했어요. 여기까지가 십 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까지만 보면 뭔가 새로운 희망을 기대할 수 있을 텐데 안타깝게도 십일 장으로 넘어오면서 다시 사람의 그 악한 본성을 발견돼요. 발견합니다. 하나님을 적대하죠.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생을 꿈꾸죠. 하나님이 없어도 인간 스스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으며 의미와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주 절망스럽죠? 모든 인류가 또 심판을 받을 것 같아요. 그런 불길한 예감이 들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는 중에 소망을 품게 할 수 있는 하나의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은혜의 역사를 일으키세요. 그게 데라 가족의 족보, 아브라함을 향한 족보 이야기예요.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도 구원을 얻고 영광을 얻을 수 있다고 믿었지만 그들은 곧 절망합니다. 절, 절망이 세상을 집어삼킨 것처럼 보였으나 하나님의 은혜로운 사역 속에서 소망의 끈이 이, 이어지고 있죠. 한 가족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심을 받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절망 속에서 우리는 소망을 볼 수 있고 그렇게 심판 가운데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는 또한 바라볼 수가 있는 거죠. 십일 장을 통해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내 안에 있는 바벨탑, 하나님 없이 의미와 가치와 영광을 그리고 구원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나의 그 반역적인 의지, 그 결정체인 바벨탑을 발견하고 그런 나의 본성 앞에서 절망할 수 있기를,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좋아하고 나를 스스로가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을 발견할 수 없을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먼저 바벨탑을 발견하고 그것을 절망해야 돼요. 그러나 거기에 머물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그 끈질긴 은혜, 끝까지 나를 따라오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추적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일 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